안녕하세요. 민정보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삼재풀이 및 홍수매기 신청을 받습니다. 아래 번호로 연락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민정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대박나는 나이를 한번 뽑아주시면.
네. 음, 내년 나이로 볼게요.
아, 네네네네.
그래야지 되잖아요.
네.
거기에 꼭 적어주세요. 내년 나이라고. <laughs> 저기 음, 사십일 세 갑자생 쥐띠.
<laughs> 네. 네. 팔십사 년생이죠?
네, 팔십사 년생 삼재입니다.
네.
나그랑 삼재입니다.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어, 예.
괜찮습니다. 네네네. 음. 근데 내가 이 갑자생을 삼재 때 꾸준히 얘기했던 것 같아.
음, 맞아요.
괜찮다.
네.
나쁘지 않다. 어, 계속 꾸준히 얘기했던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보면은. 근데도 올해 갑진년은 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
오히려 갑진년에는 사업적으로라든지 이게 왜 그 연인 아니고 일적으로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아마 이게 이렇게 붙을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사장인데 직원이 잘 들어와서 일적으로 도와주고 뭔가 이렇게 더, 왜 직원도 잘 들어오면 장사 잘 되잖아.
일적으로.
그런 것처럼.
네.
그러니까 그런 어떻게 보면 그것도 기인 아닌 기인 될 수 있는 거야. 그냥 그런 쪽.
음,
연인이 아니라 일적으로, 내 사업적으로라든지 그런 쪽, 아니면 직장에서든 어떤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어 붙을, 붙을 것 같아요.
음, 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어,
그러니까 성향이 잘 맞아서는 아니야. 그냥 일적으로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
성향과 별개로,
별개고 일하고 성향하고 다르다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어, 일적으로는 참, 난 참 그건 안 맞는데 일은 잘 맞은 거야.
음, 음,
일만 잘하면 되는 거잖아. 이제 그런 개념, 그런 개념에 얘기해 주고 싶고요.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아까 내가 왜 서른일곱 살 용띠 좋고 안 좋고 좋고가 왜 되게 막 이렇게 어, 할, 그러니까 서른일곱 살 용띠이신 분들 이 좋고 안 좋고가 확실한데 그래도 내 이제 생각이 나름이라고 이신 분들, 근데 이 남자이신 분들, 어, 남자이신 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극명하다. 네. 음,
여자 말고 남자이신 분들이 서른일곱 살 용띠 남자이신 분들한테, 남자이신 분들은 결혼의 운도 있고요.
음.
요즘은 재혼이 되게 빨라요, 나이가.
아, 예, 많이 낮아졌더라고요.
요즘은 어, 왜냐면 진짜 한두 달 살고 이혼한 사람들도 많고 굉장히 많아요.
음, 돌싱, 네.
젊은 친구들이 이십 대도 있더라고 요즘에는.
음,
그렇기 때문에 서른일곱 살이라고 그러면 재혼은, 재혼 아니라는 법도 없거든.
음,
재혼일 수도 있고 결혼일 수도 있고 이런 인연의 합이 많이 붙는다, 남자분들한테.
음.
그리고 사십팔 세 정사생 뱀띠이신 분, 뱀띠이신 분들, 내가 이 뱀띠이신 분들 좋다는 얘기를 계속했어요.
정사생, 네. 음,
보니까. 근데 내년에 이 사십팔 세 정사생이신 분들도 내년에는 이제 일적으로 직장의 변화라든지 뭐 내가 사업장을 이동을 한다라든지, 그러니까 일적인 부분에서 분명히 되게 좋다라고 얘기를 해.
일정. 음.
그리고 새로운 일을 시작해도 좋고요. 내가 하던 일을 어, 네.
사업도 거죠?
그리고 내가 하던 일을 때려치웠어.
어.
다른 일 시작을 했어.
음.
그래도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냥 이제 꾸준히 좋아질 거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어.
꾸준히 좋아질 거다.
음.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많아서.
네, 꾸준히 좋아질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네.
그리고 진짜 내가 말대로 좋아하긴 하나 봐. 자꾸 개인 감정이 들어가나 봐.
<laughs> 음.
그건 아닌데, 절대 아닌데.
네.
근데 이게 왜냐면 내 눈에 들어오는 걸 나이를 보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 그 나이, 그게 자꾸 눈에 들어와. 눈에 다 이상하게 다른 나이 눈 잘 안 들어오거든?
음. 네.
오십구 세 이제 병오생이잖아요. 오십구 세가 되거든.
네.
근데 계속 들어와. 밟혀.
음.
이분, 이신 분들은 아마 올해는 이십삼 년도는 안 좋았을 거예요. 이십삼 년도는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음.
관재도 있었을 수도 있고 소송이라든지 분명히 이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좀 많았을 텐데 이십사 년도 넘어가 봄이 되면은 추운 봄이 아니라 뜨신 봄.
음. 맞아요.
뜨신 봄은 오월달이죠. 사월달이죠.
네.
더워질랑 말랑하는 봄까지. 그 봄 지나고 나면은 굉장히 일이 잘 풀리실 거예요.
음.
뜨신 봄이야.
뜨신 봄.
따뜻한 봄? 아니, 아니, 뜨신 봄.
그러니까 거의, 아, 여름이다.
어, 뜨뜻하다 하잖아. 사월달.
네.
그쯤. 그쯤이 지나가면 아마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
이제 안 들어와요.
아, 아.
지금 세 개밖에 안 들어왔나요? 세 개, 세 개 얘기했나?
네 개, 네 개.
네 개 얘기했어요?
네.
끝.
끝.
지금은 끝.
음.
어, 그거밖에 안 들어와요.
이렇게.
네.
오. 근데 이렇게 좋은 게 들어올 때는 또 조심해야 될 게 또 분명히 있긴 하.
아, 그럼요.
네.
이게, 그리고 갑자기 뭐든 갑자기 확 좋아지지 않아요.
음.
그런 징조가 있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그러잖아요.
음.
운이 들어올 때도 왜 다 선생님들이든 내가 진짜 죽을 고비 숨 까딱까딱 했는데 갑자기 살아나서 확 뭐가 됐어라든지, 야, 빈털털이 되니까 이제서야 나를 채워, 이제, 이제 내 주머니에 돈 채워주네.
음. 아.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싹 빼가더니 진짜 십 원짜리 하나 없이 싹 빼가더니 이제서야 내, 내 주머니에 돈 채워주네.
음.
어, 이제 돈이 조금 쌓이는 것 같아. 이제 그런 느낌?
음.
분명 그런 느낌을 받으면 좋아지는 분들도 있고요. 그럴 겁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